오늘은 창세기 이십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아브라함의 실수와 하나님의 은혜, 약속의 성취와 기다림, 그리고 믿음의 가장 큰 시험까지 이어지는 중요한 장면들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의 삶과 믿음을 다시 돌아보길 원합니다. 이십 장. 아브라함은 그랄 땅으로 옮겨 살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는 두려움 때문에 또다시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입니다. 그랄 왕 아비멜렉은 그 말을 믿고 사라를 궁으로 데려가지만 하나님께서 밤중 꿈에 나타나 경고하십니다. 그 여자는 남의 아내이니 돌려보내라. 그렇지 않으면 네가 죽으리라. 놀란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을 불러 따집니다. 왜 나에게 거짓말을 했느냐? 아브라함은 죽을까 두려워서 그렇게 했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실수 가운데서도 그를 지키시고 아비멜렉과 그의 집까지 회복시키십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믿음의 사람도 두려움 때문에 넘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이십일 장. 그리고 이십일 장에서는 오랜 기다림 끝에 약속이 이루어집니다. 사라는 늙은 나이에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이삭이라 짓습니다. 이삭은 웃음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불가능해 보이던 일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집안에는 갈등이 생깁니다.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자 사라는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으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괴로웠지만 하나님은 네 씨는 이삭에게서 난다. 그러나 이스마엘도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광야로 나간 하갈과 이스마엘은 목마름으로 죽을 지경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울음소리를 들으시고 우물을 보여주셔서 생명을 살리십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뿐 아니라 버려진 자와 약한 자도 끝까지 돌보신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십이 장. 이십이 장에서는 믿음의 가장 큰 시험이 기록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며 말씀하십니다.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모리아 땅에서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은 순종하여 이삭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갑니다. 이삭은 묻습니다. 불과 나무는 있는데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대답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마침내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드리려는 순간 하나님의 사자가 급히 그를 멈추게 합니다. 그리고 수풀에 걸린 숫양을 대신 번제로 드리게 하십니다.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확인하시고 그에게 큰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훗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미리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창세기 이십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 말씀은 믿음의 길이 항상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때로는 두려움 때문에 실수하고, 때로는 기다림 속에서 불안해하며, 때로는 가장 소중한 것을 내려놓으라는 시험도 맞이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순간에 함께하시며 은혜로 덮으시고 약속을 이루시고 준비하시는 분이십니다. 혹시 오늘 하루에도 연약함과 실수가 있었다면 아브라함처럼 다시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이 위로와 도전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동행해주세요. 당신의 작은 참여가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살리는 길이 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저도 두려움 속에서 실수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여전히 저를 지켜주시고 은혜로 덮어주십니다. 오늘 하루 있었던 후회와 연약함을 주님께 맡깁니다. 제 마음을 따뜻하게 안아주시고 이 밤 주님의 평안 속에 쉬게 하옵소서. 내일은 더 담대하게 믿음으로 걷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